안녕하세요. 블랙스톤 H입니다. 오늘은 좀 흥미로운 주제죠. 바로 빚을 내서 투자하는 방법, 신용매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이게 잘 쓰면 엄청난 기회가 되지만 잘못 쓰면 정말 큰 위기가 될 수 있는 말 그대로 양날의 검인데요. 오늘 그 핵심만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교수님, 근데 정말 제 돈 육백만 원만 가지고 천만 원어치 주식을 사는 게 가능한가요?
네, 수리 학생. 물론 가능합니다. 오늘 이 다섯 단계를 통해서 그 방법을 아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볼 겁니다. 신용매입이 대체 뭔지, 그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, 그리고 가장 큰 위험 신호인 마진콜은 뭔지 알아볼 거고요. 마지막으로 수익과 손실을 극대화하는 레버리지의 두 얼굴까지 살펴본 다음에 핵심만 딱 요약해 드릴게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죠. 자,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. 내 돈보다 더 많이 투자하는 방법. 그 해답이 바로 신용매입에 있습니다.
신용매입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아주 간단해요. 쉽게 말해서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서 주식을 사는 겁니다. 내 돈 일부를 담보, 그러니까 보증금처럼 맡기고요. 그걸 보고 증권사가 나머지 돈을 빌려주는 거죠. 이렇게 내 돈과 빌린 돈을 합쳐서 더 큰 금액으로 주식을 사는 전략, 이게 바로 신용매입입니다.
말로만 들으면 좀 감이 안 오시죠? 그럼 이제 구체적인 숫자를 가지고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 구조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아주 간단한 예시로 시작해 볼게요.
교수님, 근데 제 돈은 육천 달러밖에 없는데 나머지 사천 달러는 어디서 나오는 돈이죠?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바로 이렇게 구성되는 겁니다. 투자자의 돈, 그러니까 진짜 내 돈이죠. 자기 자본 육천 달러에다가 증권사에서 빌린 돈 사천 달러를 더하는 거예요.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총 만 달러 어치의 주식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.
자, 이걸 투자자의 재무상태표로 보면 더 명확해져요. 왼쪽 자산 항목에는 만 달러짜리 주식이 통째로 잡혀 있죠. 하지만 오른쪽을 보세요. 이 중에서 사천 달러는 갚아야 할 부채, 즉 빚이고요. 순수한 내 몫인 자기 자본은 육천 달러인 겁니다. 다시 말해 나는 만 달러짜리 자산을 운용하고 있지만 실제 내 것은 육십 퍼센트뿐이라는 뜻이죠.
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겠죠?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. 신용매입의 가장 무서운 점, 바로 마진콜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. 투자가 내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증권사로부터 걸려오는 아주 무서운 전화라고 할 수 있죠. 마진콜을 알려면 먼저 유지증거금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. 이건 말이죠. 돈을 빌려준 증권사 입장에서 이 정도는 최소한 네 돈으로 남겨놔야 우리 돈을 떼일 위험이 없겠다 하는 뭐랄까 일종의 안전장치인 셈이죠. 보통 이 비율, 즉 유지증거금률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인데요. 우리 예시에서는 계산하기 쉽게 삼십 퍼센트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
그래서 이 증거금률을 계산하는 공식이 아주 중요한데요. 화면에 보이시죠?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간단해요. 현재 총 주식 가치에서 빌린 돈, 즉 융자금을 뺀 금액. 이게 바로 순수한 내 돈이잖아요. 그 내 돈이 전체 주식 가치에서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 보는 겁니다. 이 비율이 아까 말한 유지증거금률 삼십 퍼센트 밑으로 뚝 떨어지면 바로 마진콜을 받게 되는 거죠. 교수님, 그럼 제일 궁금한 게 도대체 주식 가치가 얼마까지 떨어지면 그 무섭다는 마진콜을 받게 되는 거예요?
네, 그게 핵심이죠. 같이 한번 계산해 볼까요? 어렵지 않아요. 우리가 알고 싶은 주식 가치를 P라고 해보죠. 방금 본 공식에 그대로 넣는 겁니다. P 빼기 빌린 돈 사천 달러 나누기 P. 이 값이 영 점 삼, 즉 삼십 퍼센트가 되는 지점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. 이 방정식을 P에 대해 쭉 풀면 영 점 칠 피는 사천 달러가 되고 결국 P는 사천 달러를 영 점 칠로 나눈 값이 됩니다.
계산해 보니 약 오천칠백십사 달러가 나오네요. 바로 이 금액입니다. 내가 가진 주식의 총 가치가 이 숫자 아래로 떨어지는 바로 그 순간 증권사에서 전화가 오는 겁니다. 돈 더 넣으세요? 아니면 강제로 팔겠습니다 하고요. 이걸 반대 매매라고 하죠.
자, 이제 신용매입의 진짜 매력이자 가장 무서운 점을 보여드릴 시간입니다. 사람들이 왜 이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신용거래를 하는 걸까요? 바로 레버리지의 두 얼굴 때문입니다. 수익과 손실이 어떻게 극대화되는지 한번 보시죠.
레버리지를 흔히 양날의 검이라고 하잖아요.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. 지금부터 주가가 딱 삼십 퍼센트 올랐을 때, 그리고 삼십 퍼센트 내렸을 때 내 진짜 수익률이 어떻게 하늘과 땅 차이로 갈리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시나리오. 아주 기분 좋은 상황이죠. 주가가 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. 그럼 만 달러였던 주식 가치가 만 삼천 달러가 되겠죠? 여기서 빌린 돈 사천 달러를 갚고 나면 이자는 계산하기 쉽게 뺄게요. 제 손에 구천 달러가 남아요. 어? 잠깐만요. 원래 내 돈은 육천 달러였잖아요. 이걸로 삼천 달러를 번 셈이니까 수익률이 무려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. 와, 주가는 삼십 퍼센트 올랐는데 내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것. 이게 바로 레버리지의 마법입니다.
와, 진짜네요. 주가는 삼십 퍼센트 올랐는데 제 수익은 오십 퍼센트라니 대단한데요?
하지만 검의 반대쪽 날을 볼 시간입니다. 이번엔 주가가 삼십 퍼센트 떨어졌다고 해보죠. 만 달러 주식은 칠천 달러가 됐어요. 근데 내가 갚아야 할 빚 사천 달러는 그대로 남아있죠. 이걸 갚고 나면 제 손에 남는 돈은 고작 삼천 달러입니다.
주가가 삼십 퍼센트 빠졌을 뿐인데 제 원금 육천 달러는 정확히 반토막, 즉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손실이 난 겁니다.
세상에, 주가는 삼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제 돈은 절반이 날아갔다고요? 정말 순식간이네요.
네, 맞아요. 바로 그 순식간이라는 게 핵심입니다. 자, 오늘 신용매입의 두 얼굴을 확실히 보셨을 텐데요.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에서 딱 세 가지만, 이것만은 꼭 기억하자 하는 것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.
첫째, 신용은 수익과 손실을 모두 증폭시킨다는 겁니다. 시장이 조금만 움직여도 내 계좌는 훨씬 크게 요동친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. 둘째, 가장 큰 리스크는 단연 마진콜입니다. 내가 가장 팔기 싫은 최악의 타이밍의 주식을 강제로 팔아야 하는 상황에 몰릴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버리지는 부자가 되는 요술봉이 아니라 아주 날카로운 도구라는 점입니다. 잘 다룰 줄 아는 투자자에게는 강력한 무기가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나를 베는 흉기가 될 수 있다는 것 꼭 명심해야 합니다.
신용매입, 분명 잘만 쓰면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는 전략입니다. 하지만 오늘 보셨듯이 그 달콤함 뒤에는 정말 날카로운 위험이 숨어 있죠. 자, 이 양날의 검, 여러분은 과연 현명하게 다룰 준비가 되셨습니까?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의 투자 스타일과 위험 감수 능력을 한번 냉정하게 돌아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.